안녕하세요. 오늘은 워드프레스 설치를 마친 후 대시보드, 즉 첫 화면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대시보드는 워드프레스의 모든 설정과 기능을 관리할 수 있는 중심지 역할을 합니다. 워드프레스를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금방 이해할 수 있도록 하나씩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먼저 워드프레스 대시보드에 접속하려면 웹 브라우저에서 도메인 주소 뒤에 슬래시를 입력하고 더블유피 admin을 추가하세요. 예를 들어 yourdomain com wp admin입니다. 로그인 화면이 뜨면 설치 시 생성했던 관리자 계정의 사용자 이름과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로그인 버튼을 누릅니다. 로그인하면 바로 대시보드 화면이 보입니다. 대시보드는 여러 메뉴와 위젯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화면의 왼쪽에는 워드프레스의 모든 주요 기능을 다룰 수 있는 메뉴가 있고, 오른쪽에는 현재 사이트 상태나 알림 같은 정보를 보여주는 위젯이 있습니다. 먼저 왼쪽 메뉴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위에는 대시보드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홈과 업데이트 항목이 있습니다. 홈은 현재 웹사이트의 상태와 빠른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위젯을 보여줍니다. 업데이트는 사용 중인 테마나 플러그인, 그리고 워드프레스 버전을 최신 상태로 유지하기 위한 관리 페이지입니다. 다음은 게시물 메뉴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은 블로그 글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새 게시물을 추가하거나 기존 게시물을 편집할 수 있고 카테고리와 태그를 관리할 수도 있습니다. 블로그를 운영할 계획이라면 이 메뉴를 자주 사용하게 될 거예요. 그 아래에는 미디어 메뉴가 있습니다. 이미지, 동영상, 오디오 파일과 같은 미디어 파일을 업로드하고 관리할 수 있는 곳입니다. 미디어 라이브러리에서 업로드한 파일을 한눈에 확인하고 게시물이나 페이지에 쉽게 삽입할 수 있습니다. 페이지 메뉴도 중요한 기능입니다. 페이지 메뉴에서는 소개, 연락처와 같은 고정 페이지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블로그 글과는 다르게 이 페이지들은 내용이 고정된 상태로 사이트에 중요한 정보를 전달하는 데 사용됩니다. 다음으로 댓글 메뉴입니다. 사이트 방문자가 남긴 댓글을 확인하고 승인하거나 삭제할 수 있습니다. 블로그 게시물의 댓글 기능을 활성화한 경우 이곳에서 댓글을 관리하게 됩니다. 외모 메뉴는 워드프레스 웹사이트의 디자인과 관련된 설정을 관리합니다. 테마를 변경하거나 메뉴와 위젯을 추가하고 사이트의 전반적인 레이아웃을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습니다.
웹사이트의 디자인을 바꾸고 싶을 때 가장 많이 사용되는 메뉴입니다. 다음은 플러그인 메뉴입니다. 플러그인은 워드프레스 사이트의 기능을 확장하는 도구입니다. 이 메뉴에서는 새로운 플러그인을 설치하거나 기존 플러그인을 관리하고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 워드프레스의 강력한 기능을 최대한 활용하고 싶다면 플러그인 사용법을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용자 메뉴는 사이트에 가입하거나 관리 권한을 가진 사용자 계정을 관리하는 곳입니다. 여기에서는 새로운 사용자를 추가하거나 각 사용자의 역할과 권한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도구 메뉴는 데이터 가져오기, 내보내기 또는 사이트를 이전하는 데 필요한 다양한 도구를 제공합니다. 워드프레스의 기본 설정 외에도 고급 작업을 처리할 때 이 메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설정 메뉴입니다. 워드프레스의 전반적인 환경 설정을 관리할 수 있는 곳입니다. 여기에서 사이트 제목, tagline, 시간대, 언어와 같은 기본적인 사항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 메뉴의 세부 항목을 잘 이해하면 사이트 운영이 훨씬 수월해질 거예요. 이제 오른쪽 화면으로 가볼게요. 대시보드 홈 화면에서는 몇 가지 중요한 위젯이 기본적으로 표시됩니다. 먼저 사이트 상태 위젯은 현재 사이트가 잘 작동하고 있는지 점검해줍니다. 오류가 있거나 업데이트가 필요한 항목이 있으면 이곳에서 알려줍니다. 빠른 초안 위젯은 간단한 메모나 아이디어를 바로 작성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블로그 게시물 아이디어가 떠올랐을 때 바로 적어두기에 유용합니다. 최근 활동 위젯에서는 최근에 작성하거나 편집한 게시물, 그리고 승인된 댓글 같은 활동 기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워드프레스 뉴스 위젯에서는 워드프레스 관련 최신 소식과 업데이트를 볼 수 있습니다. 새로운 플러그인 소식이나 테마 업데이트 정보도 이곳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워드프레스 설치 후 대시보드 첫 화면을 살펴봤습니다. 워드프레스의 모든 기능은 이 대시보드를 중심으로 이루어지니 시간을 내어 메뉴와 기능을 직접 클릭해보고 익숙해지시길 추천합니다. 앞으로도 대시보드의 각 메뉴를 활용하는 방법과 더 깊이 있는 설정 과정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를 준비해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